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의 이천육백 평이 넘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지금 이곳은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. 산속 제일 깊은 곳 끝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자연인처럼 홀로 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정확한 주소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갑천면 중금리 이백육십이 다시 일 외 두 필지 총 세 필지입니다. 지목은 전가 임야로 되어 있고요. 정확한 면적은 이천육백사십팔 점 육팔 평, 이천육백사십구 평이고요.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일억 팔천만 원대에 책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어서 팔천구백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어요. 이 차선 국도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 오늘 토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. 구백 미터 지점까지는 포장 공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 백오십 미터 정도는 비포장 도로로 와야 되는데요. 그 도로도 경차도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요. 그 도로는 현황도로예요. 그래서 건축 허가나 개발 허가는 가능하지 않고요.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설치는 가능합니다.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고 현황도로예요. 지금 제 앞에 자그마한 가설 건축물로 된 농막 비슷한 주택이 있어요. 이 주택과 비닐하우스, 지하수 관정시설, 텃밭을 가꿔 놓은 모습들이 보입니다. 토지가 이런 형태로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. 해발 고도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. 이곳에서 제일 꼭대기라고 보면 돼요.